다 썼습니까? 자, 여러분들 어, 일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 좀 두 가지 이것 좀 알아볼게요. 네. 여러분들 일차함수 그래프, 함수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함수는 어차피 수학의 끝은 함수입니다. 여러분들 미분, 적분 어차피 고등학교 가서 배우게 될 거고요. 그 미분, 적분을 배우고 나면 또 뭐가 있냐면 그래프, 그래프에 대한 이해입니다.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것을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것이 기본이 돼서 하는 거지 이거 이런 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가보면 뭐 x절편, y절편, 기울기 이런 것들은 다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고 그래프 그리는 것을 여러분 습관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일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 오늘은 몇 가지? 두 가지 이거 배울 거야. 정비나 두 가지를 배울 건데 여러분들 정말로 여러분들 진짜로 이 삼하고 x절편이 이인 거 y절편이 삼인 건 진짜 다릅니다. 정말 여러분들 그 실수 많이 합니다. 저 여러분들. 자, 오늘은 y는 뭐 예로 들어서 이 엑스 플러스 사 하나 해보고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뭐 육 요거 뭐 마이너스 삼 요거 두 가지 한번 해볼까요? 이것을 두 가지 방법으로 x절편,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거. 근데 솔직히 굉장히 이거 쉽거든요. x절편, y절편 이용해서 그리는 게 굉장히 쉬워요. 자, 이 사, 저기 여기 y는 이 엑스 더하기 사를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찾아내면 되냐면 x절편 찾고 찍어, y절편 잡고 찍어, 두 점을 연결하면 x절편, y절편을 이용한 그래프가 됩니다. 이 식에서 x절편은 얼마가 됩니까?
마이너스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. y절편은 얼마가 됩니까?
사.
사. 어, 사 이렇게 있어. 그럼 어때요? 이 두 점을 연결해주면 돼.
끝.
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. x절편이 여기서 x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y절편이 사이기 때문에 이거 두 점을 연결하는데 마이너스 이 사를 찍으라고 하면 여기다가 찍어야 돼요. 여러분들 내가 지난번에 봐보니까 일단은 x절편이 마이너스 이, y절편이 사라고 하니까 지난번에 보니까 진짜로 여기 찍어놓고 여기 찍어놓은 친구가 있, 있고 그냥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친구도 있어요. x절편, y절편 찍고 연결하면 돼요. 그런데 마이너스 이 사는 점을 여기다가 찍어줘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이걸 가르치고 나서 다시 x절편, y절편 찍어봐 하면 x절편 마이너스 이 찍어놓고 y절편 사 찍어놓고 진짜로 여기다 또 점을 찍어버린 친구들이 있어.
어.
그러면 안 된다고요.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. x절편, y, 이게 선생님이 이 수업을 하고 나면 정말로 여러분 대한민국에 있는 학생들 너무너무 이거 헷갈려 할 거예요. 또 여, 여러분들도 막 그러지 말자고 강조하면서 수업을 했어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헷갈려 했잖아요.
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. x절편이 이, 마이너스 이고 y절편이면 찍고 찍고 연결하면 돼. 그러나 순서상 이, 마이너스 이, 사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알겠지? 순서상 마이너스 이, 사는 여기다 이렇게 찍어줘야 돼요. 순서상 마이너스 이, 사를 여기다가 점 찍는다라는 걸 가르쳐 놓고 또 이거 찍으라고 하면 이거 찍어놓고 이거 찍어놓고 이거 찍으면 안 됩니다. 이건 다른 거야. 또 x절편은 x절편은 y절편은 또 갑자기 선생님 왜 갑자기 급, 저렇게 급발진을 할까 그러는데 너무나 많이 실수를 해요, 얘들이. 이하고 요거하고 요것을 구별 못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다 이 말이야. 이하고 얘 구별 못하면 안 돼. 그때 여러분 수업하면서 예전에도 막 선생님 엄청 급발진 했었죠. 얘하고 얘 구별 못해가지고 여러분들이. 그러면 이 똑같은 문제를 x절편, y절편을 이용해서 또 한번 그려볼게요. 여러분들 이 식에서 여러분들 y절편 얼마가 돼요?
마이너스 삼,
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삼,
마이너스 삼 여기 있어. x절편 얼마가 됩니까?
일, 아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준다. x절편, y절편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건 이렇게 쉬워요. x절편 찍고 y절편 찍고 쭉 연결해버리면 된다고.
어.
여기까지 됐지. 그런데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. 여기서 이것에서 x절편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 마이너스 삼이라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에다 점 찍는 거 아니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어. 근데 순서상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은 여기다가 점 찍어야 돼. 경민아 무슨 말이 이해되지? 이거 구별 못하는 대한민국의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자, 똑같은 문제를, 자, 이것은 x절편, y절편을 이용해서, 아이고 둘이 막 부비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막. 저 봐라. <laughs> 자, 여러분들, 자, x절편, y절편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거였고요. 자, 그래서 x절편, y절편 찍으면 돼. 두 번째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은 y절편과 기울기를 이용하는 방법이야. 근데 책에서는 기울기하고 y절편을 이용한다라고 이야기되어 있는데, 그 아니, 저기 이렇게 하는 게 선생님, 왜냐면 y절편이 기준이 되니까 y절편을 먼저 이야기하는 겁니다. 똑같은 문제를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것이, 이 문제에서 좀 주의해야 될 것이 뭐가 있냐면, 이거는 먼저 y절편을 먼저 찍는 거야. 이 문제는 똑같은 문제, 얘를 y절편을 먼저 찍어볼게요. y절편이 얼마가 돼? 사가 돼.
사.
여기다 사 찍어놓고, 자, 이것이 이가 되잖아. 그러면 x의 증가량이 이가 돼, 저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이가 된다 이 말이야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할 것이 일, 이, 삼, 사 해가지고 이렇게 찍었어.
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한 실수가 뭐냐면 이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면 요거는 일분의 이가 되니까요. 여기까지는 좀 이해돼. x의 증가량이 일이 되고 y의 증가량이 이가 되면 되겠네요. 그러면 x의 증가량이 한 칸이고요. y의 증가량은 한 칸, 두 칸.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. 이런 친구들이 있어. 즉 간격이 안 맞게끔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다 이 말이야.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. 이거 그래프를 그릴 때 x의 증가량이 이가 된다면 여기 간격하고 맞춰서 x 증가량이 하나, 둘 돼가지고 y 증가량이 한 칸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데 무슨 말 이해됐어요? 어, 에, 아니요. x, 아, 미안해. x 증가량이 하나였죠. 미안해. 그럼 잘못 그렸어. x 증가량이 한 칸이고 y 증가량이 한 칸, 두 칸 가 이렇게 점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은 x의 증가량이요 한 칸이고요 y 증가량이 두 칸, 한 칸, 두 칸 올라갔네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어요. 간격이 전혀 안 맞게끔 하는 친구도 있어요. 그러니까 또 어떤 친구들은 x 증가량이 하나이고요 y 증가량 한 칸, 두 칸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할래요. 이 간격하고 이 간격이 전혀 안 맞으면 안 된다고. 얼추 맞아야 된다고. 정확하게 뭐 센티미터, 밀리미터 재가지고 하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. 무슨 말 이해됐지? 그래서 x 증가량이 한 칸이면 y 증가량이 한 칸, 두 칸 올라가서 점 찍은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주게 되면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거야. 요건 이해됐지? 자, 두 번째 방법은, 아, 자, 요거 한번 문제 해볼까? y 절편이 얼마가 돼? 마이너스 삼이죠. 선생님 여기서 마이너스 삼 요 정도 찍어볼게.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? x의 증가량이 일이 된다라고 하면, x의 증가량이 일이 된다라고 하면 y의 증가량은 몇 칸?
마이너스
세 칸 내려가야 되겠지. 요거 이해되니 안 되니? 한 칸, 두 칸, 세 칸 정도 내려가서 이 점과 이 점을 어때요? 연결을 해주면 된다고요. 여기까지 이해됐니?
네.
x절편과 y 절, 저기 y절편과 기울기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하면 간격이 맞게끔 먼저 무엇을 하고 나서 y절편 점 찍고 나서 x의 증가량, y의 증가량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데 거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뭐라고? 주의해야 될 것이 간격이 맞춰줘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리고 여러분들 선생님도 여기 이제 여기 칠판에는 어떤 모눈종이의 형태가 되어 있는데 이 삼을 찍으라고 할 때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진짜로. 선생님 여기는 하나 둘 해갖고 이고요. y 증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찍는 친구들도 있어요 진짜로. 이 삼을 이렇게 찍는 친구들도 있어요. 간격이 안 맞으면 안 된다고. 그런데 왜 이런 게 또 중요하냐면 잘 봐봐. 이 삼을 찍었어. 자기 나름대로 이 삼 이렇게 딱딱 찍었어. 이 삼 찍었어요. 그런데 마이너스 이 삼을 찍어볼 거야. 그런데 이제 이런 거야. 마이너스 이 하나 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하나 둘 셋 여기는 마이너스 이 삼. 아, 여기는 좀 맞게 찍어버렸네. 이제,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.
이 삼은 여기 있는데 마이너스 이 삼은 여기 있어. 높이가 어때요? 안 맞아버려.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야. 이건 이해되시니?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뭐 이거 동영상 보시는 뭐 학부모님도 계실 수가 있고 학원 강사 선생님, 학교 선생님도 계실 수가 있는데 선생님은 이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어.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경우를, 실수하는 경우를. 뭐 잘 되면 여러분 어때요? 아무 문제 없죠. 이 삼 잘 찍어. 아무 문제 없어요. 근데 안 되는 친구들이 항상 뭐, 뭐든지 문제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주의하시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는 거야. 정빈아 주의해야 돼. 간격 다 맞춰서 순서상 찍을 때 이야기하는 거고, 마지막으로 선생님 좀 강조해 볼게. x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y절편이 사라는 것은 x절편 마이너스 이 찍고 y절편 사 찍고 연결하면 된다라고 했어. 그러나 순서상 마이너스 이 사는 이렇게 찍, 여기다 점 찍어줘야 된다고 했어요. 이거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돼. 순서상 마이너스 이 사는 여기다가 점 찍어줘야 되고 x절편이 이고 y절편이 사인 것은 이렇게 점 찍어주고 연결해야 된다고 해. 순서상하고 x절편, y절편 헷갈리시면 안 된다고요. 정말 여러분 실수 많이 하는데 주의하셔야 돼. 오케이. 자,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방법 두 가지 해봤습니다. 꼭 여러분들 이거 구별하셔야 돼요. 특히 중학교 이 학년들은. 알겠지? 끝 하겠습니다.